루디브리엄이 다 똑같은 줄 알았는데 이런 드랍 테이블이 바뀌었어요, 여러분들. 그 악명 높은 이제 여기에 보면은 백제 유성도도 나오고 피스메이커가 무료 나옵니다, 여러분들. 피스메이커 나온 데가 없는 줄 알았는데 당연히 신마북도 나오고, 뭐 그 외에 이제 주문서들 같은 경우는 상행운 주문서 10% 정도고 나머지들 나오는데 뭐 방어구랑 이런 것들도 많이 나오네요. 그러면은 여기도 지금 사냥이 약간 제가 보니까 포탈이 여기 가운데 있어요. 그러니까 잊혀진 시간의 길 3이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 2인 파사를 하는 걸 추천드리는 게, 한 명은 일단 오른쪽으로 가요. 길이 두 개잖아요, 여기도. 오른쪽 와가지고 여기 잡고, 이게 아마 게다가 또 애들도 언데드 약하잖아요. 언데드 아마 약하게 생겼죠? 유령처럼 생긴 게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아마 약할 것 같은데, 그러면 애들한테도 이제 엔젤레이가 되게 세니까 비숍분들이 오른쪽을 잡고, 그 다음에 왼쪽은 이제 격수들이 이제 이렇게 잡거나 뭐 법사분들 둘이서 하면은 이렇게 2인 사냥 되잖아요. 아, 여기도 여러분들 진짜 말도 안 되게 많이 꿀 빨 수 있는 상태일 것 같아요. 근데 하물며 지금 이제 피스메이커 같은 경우는 혼체가 안 나와서 거의 소수의 사람들만 혼체를 쓰고 대부분은 다 피스메이커도 없어서 못 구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콘체 얻어가지고 판매하면은 생각보다 좋을 것 같다. 여기 나온 줄 알았으면은 진짜 여기서 좀 캐고 했을 텐데, 그랬으면 뭐 제가 지금 제 콘체를 못 만지긴 했겠죠. 그래서 이쪽에서 한번 파밍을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그리고 레벨 같은 경우가 레벨이 몇이지? 한번 때려봅시다. 121이네요. 그래서 약간 옛날에 여러분들 뭐 정확한 건 아니겠지만 뭔가 10레벨 단위로 그래도 좀 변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. 신마북이 뭐 110레벨 때 애들 있고 120레벨 때 되면은 좀 더 확률이 올라가고 뭐 이렇게 생각은 했어요. 저희가 뭐 답은 아닌데 아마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애들이 지금 딱 121레벨이잖아요. 그런 거 생각해보면은 120레벨 때여서 아마 신마북 확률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잡으면은 뭔가 더 잘 주는 느낌이 나지 않을까. 거기다가 신마북만 더 잘 주나? 성속성 딜로 이제 데미지도 더 들어가고 파티 사냥하기에도 2인으로 하기에 딱 좋고 비숍들의 놀이동산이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. 그리고 이제 비숍이 가는 곳에 항상 격수들이 가니까 이렇게 해가지고, 근데 혼자 솔플도 근데 여러분들 이제 뭐 몇몇 분들은 이제 솔플을 해야 되는 분들이 있잖아요. 근데 이게 윗점프가 없는 분들도 이제 뭐 듀블 분들이랑 그런 분들도 여기 사냥하기 되게 좋죠. 풀점하면서 이렇게 좌우로 잡고, 그 다음에 아래에 이제 어차피 텔포 탈 수 있는 데가 있으니까. 전사분들은 좀 아쉽지만 여기서도 좀 그렇게 좋진 않을 것 같긴 한데, 왜냐면은 이제 막 중간중간을 뛰어넘어 다녀야 되니까. 그래도 이제 그 외의 직업들은 그냥 풀점이 있거나 기동력이 좋은 직업들이 많으니까, 와운도 어떻게 보면 기동력이 좋긴 하니까 와운 분들도 여기 와가지고 쓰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오늘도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 되셨으면 이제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. 여기 영상을 토대로 좀 뭐 피스메이커가 너무 비싸가지고 템 못 맞춰서 이제 재미없어 하던 메카닉 분들이랑 캡틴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좀 좋겠네요. 감사합니다.